안녕하세요. 전망좋은집 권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집은요, 부천인데요. 여기는 고강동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아파트가 3억대라고 해서 한번 나와봤어요. 역 같은 경우에도 7호선 까치울역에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7호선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 타입으로 들어가 있는데 집이 보시는 바와 같이 좁지 않고 널찍한 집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무엇보다 좋은 거는 방들 사이즈가 좀 다 크게 들어가 있어서 어린 자녀부터 성인 자녀까지 무난하게 쓸 수가 있다는 것도 장점 중에 하나예요. 재래시장, 마트 이런 거 다 인접거리에 있고요. 고강동 하면은 또 서울 역세권이다 보니까 강서구나 마곡 쪽에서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자, 그쪽은 이 가격에 거의 곱절의 곱절 가격이기 때문에 3억대에 서울에서 가까운 곳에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이 집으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내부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현관 전실부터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와서 바로 우리 집입니다. 열면은 제가 좀 좋아하는 구조입니다. 이거 꺾인 구조거든요. 바로 중문 보이지 않아서 프라이빗해서 좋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집 구조고요. 키 큰 장으로 신발장 두 칸이 있는데 흑경 처리되어 있어서 나가실 때 스타일 체크하시기 좋아요. 그리고 일괄 수동 스위치 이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 꺾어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도 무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거실 한번 만나볼게요. 거실입니다. 거실폭 약 3.9m 나오고 있고요. 우물천장이라서 개방감이 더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런 집이 지금 3억대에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바닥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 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테리어 필름으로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각종 컨트롤러 위치 이쪽에 마련되어 있는 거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TV 자리 같은 경우에 아트 월이 조금 색다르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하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 베란다 찾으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이 있잖아요. 이 뒤쪽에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화분 같은 거 키우시는 분들, 빨래 넣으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쪽에다가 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건너편에 있는 주방 한번 만나볼게요. 자, 주방입니다. 주방 바로 앞에 이렇게 조리대 겸 식사하실 수 있는 아일랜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식탁은 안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집이 좋은 게 뭐냐면은 냉장고랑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도 이렇게 빌트인으로 또 들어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안쪽은 기역자 구조로 들어가 있는데 싱크볼도 넉넉하고 가스 쿡탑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깊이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식기류 많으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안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적당합니다. 양쪽 다 10자 정도씩 나오고 있는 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창문도 커다랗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빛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오늘은 미세먼지가 좀 심해가지고 빛이 좀 잘 안 들어온다는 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 욕실도 있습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도 많이 작지가 않아요. 충분하게 샤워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안쪽에 거울이랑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안방 욕실이었습니다. 자, 옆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여긴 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 이 방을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이 방을 옷방으로 쓰셔도 되고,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방들이 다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방 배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자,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도 베란다가 있거든요. 안쪽에 추가적인 공간까지 있다 보니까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기 너무 용이한 그런 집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다가 세탁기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옷방을 요 방으로 또 쓰셔도 되고, 아니면 자녀분 방으로 쓰셔도 되는 게, 앞쪽에 또 이제 벽 쪽 공간인데 날아갈 수 있는 공간을 또 이렇게 선반 처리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세심하게 다 쓸 수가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공용 욕실 한번 볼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많이 큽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거울 수납장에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메인 욕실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집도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자, 여기는 고강동이었어요. 고각 선사 유적지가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들이 다 인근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재래시장부터 편의시설까지 다 들어가 있고, 무엇보다 좋은 게 여기는 7호선 까치울역이 좀 가까이 있었어요. 그래서 7호선에 가까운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이 집 3억대에 들어올 수 있으니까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빨리 연락주세요. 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